무경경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띠를 이용한 발차기 수련법입니다. 자, 그럼 모두 다 띠를 준비해주세요. 운동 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, 띠를 풀어 자리에 누워주세요. 그 전에 띠를 돌돌 말아 허벅지에 감싸줍니다. 감싸주었으면 누워서 앞차기를 10번씩 찹니다. 근데 이때 띠를 이용하여 무릎을 가슴까지 당겨주는 게 포인트입니다. 네, 차셨다면 마지막은 10초 동안 버티기입니다. 네, 이제 반대발도 똑같이 해줍니다. 자, 이때 무릎이 쫙쫙 펴지는 게 이제 포인트입니다. 근데 저는 별로 안 펴지네요. 네, 다 차셨다면 똑같이 10초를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. 저 이거 할 때 허벅지가 너무 좀 땡겼어요. 어우. 네, 지금까지 띠를 이용한 발차기 수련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